오늘은 제 트럭이 나온 날입니다. 거의 1년 반 전 이 타스만이 나온다 했을 때부터 이건 꼭 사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고 하네요. 세계 여행 가다 보면은 그런 친구도 되게 많거든요. 이게 픽업 트럭에서 캠핑카처럼 꾸며가지고 여행하는 친구도 되게 많은데 되게 멋있고 되게 자유롭고 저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계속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드디어 그 꿈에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제 36년 인생의 첫 차, 중고차, 새 차 다 통틀어서 완전 첫 차. 와, 이건가 보다. 미쳤다. 와, 이거다 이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차입니다. 제 차.
아, 그래요?
제가 샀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구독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자주 보는데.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아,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아, 소름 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소름 돋아요?
네.
인생 첫 차잖아요.
아, 첫 차죠, 첫 차죠.
그러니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아, 네. 아, 네네네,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짜세 미쳤는데 진짜. 와, 이거 미쳤다. 이게 내 차라니. 와, 차가 엄청 크네 진짜로. 와, 이제 여기다가 뭐 하나 이렇게 씌워가지고 뒤에 이렇게 캠핑 많이 다니더라고, 세계 여행할 때. 와, 돌았다 돌았어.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아, 이게 내 차라고 진짜로? 아, 잠깐 이거 움직여.
시동도 한번 켜보세요. 시동은 그 옆에 핸들 옆에.
네, 이거요?
아니요, 그쵸. 그 옆에 보면 그렇죠.
아, 이거.
네.
하, 진짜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모르겠네. 아직도 지금 실감이 솔직히 잘 안 나요. 이게 내게 맞나 이게? 와, 이게 내게 맞나 진짜로? 사실 인생 살면서 이게 차가 이게 내 인생에 있을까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막. 근데 이걸로 여행 다닌다고 생각하면은 진짜 이제 와, 너무 좋다. 와, 이게 그 ambient light인가? 와, shit. 돌았네 진짜로. 와, 이 손잡이도 와, 씨. Shit! Holy shit! 와, 말도 안 돼. 진짜 살면서 가장 큰 돈을 지출해본 경험이네 진짜 이게.
아, 너무.
기아 차 중에 역대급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저는 저거 못생겼다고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이렇게.
아, 누가 그래요?
네, 아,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됐거든요. 저게 어떻게.
네.
아, 저는 너무 이쁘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부러 지금 깔맞춤 해가지고 살짝 입고 왔거든요.
네.
네.
또 우리 그 에코백 대형 가방 유리창을 깨서 나갈 수 깰 때하고 랜턴도 되고 뒤에 후레쉬도 되고 얘는 무릎 담요고 혹시라도 또 오지 가셔서 추우실까봐 제가 별도로 다 챙겨 드렸습니다.
네. 깰 때? 네네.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거 썬팅 하고, 아, 샵 아, 등록.
네, 썬팅에서 이제 샵 가고 등록. 무선 리모컨 키를 두 번 연속으로, 두 번 연속 누르고 여기 보시면 홀드 키가 있어요.
네네. 두 번 연속이요? 네. 오오오오오.
시동이 걸리잖아요.
예, 예, 예.
길게 누르면
뒤로 가나요? 와, 씨, 뭐 이런 거 된다고?
네,
이야, 대박이네, 기아.
손을 딱 떼면 스톱.
아. 야, 이거 타고 세계여행하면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겠다.
이 근처에서는 지금 타스만을 처음 다들 보실 거예요.
네네. 아, 그쵸. 아,
제가 서비스까지는 제가 조금 운전을 해서
네. 아, 네, 좀 부탁드립니다. 좀 불안해가지고, 여기가 또 길이 또 많이 좁잖아요.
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바로 내려가도 되긴 돼요. 여기 턱이 있는 거.
아, 그래요? 아, 그쵸. 오프로드용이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거 승차감 좀 있겠는데요? 아, 하차감? 하차감 좀 있겠는데요?
하차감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지금 엄청 보시잖아요, 이 차.
아, 이거 사람 너무, 너무 좁다.
타스만. 네.
아, 너무 쑥스러운데요? 마스크 쓰고 타야겠다.
<laughs> 이제 좀 있으면 썬팅 하잖아요.
<laughs> 아, 너무 창피해.
이 정도 높이면은 화물차 높이거든요.
네. 네네네네.
화물차 높이면은 1톤 느낌인데 승차감은 자가용 느낌?
네. 근데 유일한 단점이 연비잖아요, 이게.
연비죠. 시내 주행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이제 2.5 터보 엔진이다 보니까 잘 나오면은 6, 7, 고속도로 올라가시면 한 12?
네네네. 네, 네. 네네.
근데 그것도 정속 주행을 해야죠.
그쵸, 그쵸. 아, 완벽한 날씨네, 진짜.
네.
이 인생 살면서 차를 뽑아볼 줄이야, 이게. 아, 상상도 못했네.
저도 영광이에요.
아, 제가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의외로 내가 현님 좀 얘기를 했더니 너무 많이 알아요.
네. 네. 아이, 잘 모르세요.
아니에요. 그 50대 그 아저씨들의 로망이세요?
아, 진짜, 진짜. 아. <laughs>
<laughs>
이걸로 캠핑 다니면 재밌겠다. 와.
그렇죠.
아, 드디어 가졌다. 야. 야.
요 밑에 우리 저기 다 사물함 있는 거 아시죠?
아, 예.
네. 뭐요?
이거 이게 들어가지고, 아, 여기 안에 좀 쓸 수 있게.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부터는 직접 운전하시는 거예요.
아, 예.
전체 높이는 거, 여기 높이는 거 이렇게.
아, 와, 대박.
그리고 여기 누른 허리.
자, 다 되셨고.
감사합니다.
중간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시면 오프로드를 눌렀더니 이런 것까지 막 나오네.
아, 오일 온도에 나오는 거, 변속기 온도, 냉동녹수 온도.
와.
아, 이게 아래 바닥 나오는 거네.
네, 아래 부분 바닥 표시도 다 되고. 와.
네.
저한테 맡겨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또 유튜브 또 팬으로서 잘 지켜보고 네, 하겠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니, 실감이 아직도 안 나네. 와, 씨. 잠깐만, 소리 한번 들어보자. 아, 소리 지린다. 와, 이게 말이 돼. 와, 소리 지리긴 하네. 와, 씨. 할 수 있겠지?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커피 좋아하시는 거 알잖아요, 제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샷 추가했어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커피가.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커피 마침 딱 살라 그랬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보기보다 유튜브 많이 봤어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 아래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안 보여. 와, 너무 높다. 와, 차선이 안 보이는데? 아, 핸들 부드러운 것 봐. 미쳤다. 이게 내 차라고? 아, 말도 안 돼.
내리면 안 되는데.
아, 맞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도 내렸다.
조금만 혹시라도 잘못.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울었다. 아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단은 여기 약속장소 근처 그냥 유료 지하주차장 한번 대봤거든요. 일단 연비가 시내주행이 거의 한 6km 나오겠다. 제로 타면은 한 5km, 6km. 와, 씨, 연비 극악이네. 근데 이거 앞에 라이트 어떻게 끄는 거야? 아니, 이게 엄청 와. 지금 끝에가 한 이 정도. 아, 지금 거의 자동차 유튜버네 지금 약간. 아, 앞에 이 정도 튀어나오면 괜찮네. 딱 좋네. 아닌가? 너무 많이 튀어나온 건가요? 아, 근데 사실 차를 진짜 몰라가지고. 아, 이건 실제로 봐야 되는데 진짜. 앞으로 계획이 여기에 이제 캐노피 같은 거 씌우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이 하고 이제 튜닝을 다 할 건데 위에 이제 여기다가 루프탑 텐트 딱 놓고 여기서 자고 여기서 이제 생활하고. 잠깐, 이게 주유구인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와, 살다 보니까 이런 날이 다 있네 진짜로. 감개가 무량합니다 진짜. 이건 뭐야? 아, 이거 여기 그거구나. 아, 이거 누르면은 아, 이렇게 그냥 수납 공간. 여기다가 딱 의자 딱 놓고 여기다가 커피 딱 놓고, 네? 딱 커피 마시면서.
아, 피곤하다. 근데 오늘 집에 또 친구가 왔거든요, 지금. 한 3, 4년 만에 보는데 옛날에 중국에 있을 때 제가 진짜 그때 막 라면 사 먹을 돈도 없을 때 막 걔가 이제 자기 집에서 같이 살게 해줘가지고 맨날 밥 사주고 막 거의 챙겨주던 친구인데 와, 진짜 오랜만에 보네, 나도. 와, 근데 이거 주차 어디다 하지? 큰일 났다 이거. 아, 주차가 제일 문제다. 진짜 비상이다, 비상. 와, 공영 주차장만 믿고 있었는데 공영 주차장이 다 만차야 지금. 아, 여기 들어갈라나 이 차가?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이게 이건 노답인데 이거. 잠깐만. 우재 왔나? 야, 집 너무 더럽다. 야, 미안하다. 아, 오랜만이네. <laughs> 우재 일로 와봐. 도움이 필요해. 빨리 빨리 빨리. 한 3년 만에 보냐 근데? 한 2년 만에 보나? 아니 뭐 달라진 게 없는데 옛날이랑. <laughs>
와, 이거야?
어, 겁나 크지?
와, 좆대네.
<laughs>
미쳤네. 어?
겁나 크지?
어.
미쳤지?
이거 뭔데 이거?
아니 아까 아파트에 주차했는데 이거 붙였어. 야, 근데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래? 아니, 니 들어가면 어떻게 내릴래?
안, 아니 이거 자동으로 이걸 앞으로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어. 안 들어가?
어.
겁나 빡셀 것 같지?
어. 하지 마, 이런 거.
봐봐.
야, 이게 어떻게 되냐? 안 되지.
안 된다고?
어.
될 것 같지 않아? 딱 맞는데?
중국에 있을 때 그 잡밥이 아니네, 이제.
<laughs> 중국에 있어.
어, 개잡밥이었잖아.
맞아 맞아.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옆에서 봐줘봐.
어. 야, 야, 천천히 와. 어, 어. 돼, 돼, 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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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오오. 오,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이 그대로 남으면 이 차 바퀴랑 옆에 다 긁혀. 어. 그리고 여기도 긁히고, 너 지금 이 뺄 때 잘 빼래, 이거.
여기 긁히겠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타봐.
뭘 타?
드라이브 나가자.
존나 위험하네, 이거 지금.
너무 위험하다.
어.
새 차인데 이거 바로 긁겠네.
그래. 야, 이거 오늘 차 감가 많이 되겠는데?
감가 1000.
됐어, 됐어.
보자.
어?
와, 땀난다 땀나.
그래.
<laughs> 와, 개긴장했네. 와. 아, 뒤로는 뺄 수 있을 것 같아.
니 이사 가야겠다, 너.
와, 감가 오지게 날 뻔했어 방금.
그래. 이거 뭐야, 이름이?
타스만. 이거 새로 나온 거야.
처음 보는데, 이거?
야, 씨, 노답이다, 그지?
니가, 그러니까 차는 니가 어디 사나, 이런 거 다 생각하고 사야지.
어.
잘 지냈어? 근데 거의 뭐 한 달 전에 본 것 같아.
나는 뭐 거의 매주 봐서.
아, 진짜? 아, 매주 봐?
어, 매주 보지.
야, 감동이다, 야. 어? 와, 근데 차 크니까 이게 빡세긴 하네.
그러니까 네가 사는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근데 여기 골목이라 진짜 빡세더라고.
어, 너는 여기 살려면은 저 아반떼도 커. 한 갈까? 갈 데도 없잖아, 근데.
어.
한 가봤냐?
한강 본 적 있어? 너 가봤어? <laughs> 아니, 너 한강 안 가본 거 아니야?
약 300m 앞
아, 두 번
안 가봤지, 너?
단속하는 중입니다. 약 300m
아,
가봤지, 두 번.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후면.
두 번 가봤어? 야, 새벽 1시에 한강은 진짜 처음 가본다, 나도.
나도. 문 잠겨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나도 한강.
<laughs> 문 잠겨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런가? 아, 나도 한강 많이 안 가봤어. 나도 한 두세 번밖에 안 가봤어. 아, 문 잠겨있나? 닫아놓나?
그럴 것 같은데.
새벽에? 아, 그런가? 야, 문 열려있다, 야. 문 열려있네. 다행이다.
아니, 오늘 여기서 자야겠는데?
왜?
허리 아파서.
여기 앉아있자, 그냥. 와, 한강 라면은 또. 오케이. 오, 맛있겠는데? 앉아있으라. 다 끓였다, 라면.
좋지?
어. 맛 죽이지?
응.
계란도 풀었다, 거기다.
이거 처음 먹어봐?
어. 나 한강에서 처음 먹어보는데?
아, 뭐 했냐? 야, 근데 남자끼리 먹으니까 맛없다.
응.
<laughs> 이건 무슨 라면이야?
이거? 진라면 순한 맛. 내가 매운 걸 못 먹어갖고. 하나도 안 맵네.
진짜 니 다 물어 이거. 뭐 아무 맛도 안 나. 나도 못 먹는 편인데,
잘 못 먹잖아, 너 원래. 그래가지고 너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 못 먹을까봐.
그래도 이건 아니지.
다 먹었어?
살면서 이런 라면 맛 처음인데. 그래도 문 열려 있어서 다행이네. <laughs>
아, 멋있다. 근데 서울 살면 이게 좋아, 그지? 한강 이렇게 있는 게. 아, 여기도 만차 중입니다가 만차라는 뜻이잖아. 아, 어디로 가냐? 주차 난민이다, 주차 난민. 아, 드디어. 아, 고생 많았지. 일단 가서 잠부터 자자. 졸려 죽겠다. 어, 택시 잡혔다. 택시 잡혔어. <laughs> 다행이다, 씨. 와, 다행이다. 여기?
어, 허벅지까지.
여기 지금 맞아?
어, 야, 살짝만 위에 해줄래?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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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긴가? 여기야? 아유. 옛날에 뭐 폰으로 그 내가 너 중국어 가르쳐 줄 때 거기 8km에서 8km 거기서 찍은 거 아직도 막 갖고 있더라고, 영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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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뭐, 유튜브 할 거라고 연습했던가?
어, 존나 웃겼어 근데. 몇 년 전이지? 한 7년 전인가? 거의?
그 정도 됐지. 와, 시간 개 빠르다, 야.
그러니까. 아유. 뭐 먹지?
그 뭐지?
가자.
내가,
차 가지러 가자. 와, 야, 주차비 2만원 실화냐? 아씨, 2만원이야. 차 차니까 뭐 그지? 우여곡절 있는 거 아니겠어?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어.
아, 근데 2만원은 진짜 교육비 좀 세게 먹었다. 난 주차가 이렇게 힘든 건 줄 몰랐어 진짜로. 차 없을 때는. 들어갈 수 있나? 아, 1.9래.
이거 1.9 넘어?
딱 1.9m야. 아, 돌겠네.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차가 안 못 봐, 저기 못 나가잖아. 와, 따. 돌겠다. 아, 괜히 들어왔다 여기. 아, 이런 데 들어오면 안 되는구나. 이제 깨달았다. 이제 안 들어올게요 이런 데다 진짜로.
내 앞에 사람 조심해라.
아, 나가자 여기.
일단 나가자.
아, 나가자. 야, 나가자.
<laughs> 머리 아프다.
야, 중국 음식이고 대림이고 나발이고 그냥 <laughs> 주차장 넓은 데로 가. 아, 이게 서울에서 차 운전하면 이렇게 힘든 거였어. 와.
진짜 주차하는 게 진짜 개빡세.
주차하는 거? 야, 아니 왜 서울에서 자동차 끌고 다니면 안 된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타야겠다.
와, 이거 그지? 딱 중국 느낌이지. 예전 그 느낌이지.
아, 저런 빨간 양념이 아니었는데.
아, 파이 황과.
어, 맞아, 황과.
아, 황과.
어.
어, 한번 먹어보자. 근데.
근데 저런 빨간 양념은 아니었는데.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두 명이야.
아, 양파이 맛있을 것 같은데. 양파 헬로우 하나 그럼 주세요. 네, 한 10개, 10개. 꼬바로도 하나 시켰어.
어, 좋아, 좋아.
대구에서 중국 음식 먹었어?
한 2주에 한 번은 시켜 먹거든.
아, 진짜?
맛없어. 마라탕이랑 마라샹궈랑 체인점 많이 생겼잖아.
응. 응. 아, 맞아, 맞아. 아, 그런.
전부 다 맛없어. 옛날에 그 맛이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맛있었는데, 그 마라탕. 아, 감사합니다.
어, 여기.
이 양로우 맞나요? 양파이? 양고기 냄새 지린다, 진짜.
여기 앞접시요.
아, 맛 미쳤네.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중국 느낌 나네.
중국 냄새. 아, 중국이다, 중국.
그거는 기억나는데.
뭐?
내가 회사에서 그 카드를 하나 받았어.
어. 어.
마트에서 쓸 수 있는 거.
어.
1,000원짜리인가?
어, 기억나, 기억나.
그거 받아갖고 그 마트 가서 거기서만 쓸 수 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그때 내가 너랑 같이 가자 해가지고 뭐 반찬 막 사고 내 면도기 사줬잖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때 내가 그거 딱 사주니까 네 눈빛이 조금 날 바라보는 눈빛이 좀 다르더라고.
어, 맞아, 맞아. 어.
<laughs>
엄청 큰 돈이었지. 2,000원이잖아, 2,000원. 2만 원. <coughs> 아, 확실한 거는 많이 사주긴 했어. 색깔이 되게 하얗다, 엄청.
와, 야, 좀 너무 센데. 야, 왜 종수보다 더 센 것 같은데.
기침 바로 나와요.
야, 근데 다 물어. 못 먹겠네.
응? 난 그 건물이네. 약간 그 봤는. 아, 이거 인터넷에서 봤었는데 이 건물.
야, 저 유리 어떻게 다 맞췄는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아, 이거 돌 아니야? 아, 이게 게이샤도 있어.
게이샤가 뭔데?
나도 몰라. 어디서 들어봤어. 8,000원이야, 8,000원.
와. 근데 저거 맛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너 마시면 마셔. 내가 사줄게.
아니, 내가 사줄게.
아니야, 내가 살게. 아, 먹어보려고?
핫.
팥으로?
어.
내가 얻어먹은 게 있는데.
그거 뭐 얻어봐야 뭐 20원짜리 뭐 얻어먹었잖아.
아이, 왜. 여기 바닥이 기울어져 있냐, 여기? <laughs> 아니, 컨셉 미쳤다, 여기. 아니, 약간 앞으로 넘어진 느낌이야. 딴 데 가볼까?
허리 아프고.
허리 아파?
기울어져서 허리 아프고.
먹어봐. 아, 나 먹어봐 돼? 게이샤? 모르겠는데. 이걸 8,000원 주고 먹을 가치가 있나? 왜?
잘못 시켰다.
42km. 이게 만땅 나오면은 얼마 나올 거 아니야?
10만 원?
10만 원? 나도 모르겠다.
몰라. 나는 몰라.
나도 몰라. 걱정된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어봤어야지.
그러니까.
아, 근데 이 바람이 계속 나오는 거야.
300m 앞 신호위반 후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어떻게 꺼? 바람을.
에어컨이 켜져 있네 지금.
어디?
약 400m.
아, 얼리면 켜지는 건가? 아, 내리면 꺼지고?
이제 여러 번 올리면 세게 올라가고.
아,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휴대폰이
일반 주유.
정전기 방지 패드에
이거를 여기 눌러가지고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노란색 휘발유 가솔린.
주유 중입니다.
만땅 하면 얼마일 것인가? 10만원 돌파다. 11만 5천원.
주유가 멈췄습니다. 계속 주유하거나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아, 70, 한 5리터 들어가겠다. 가자. 서울역?
어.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또
개꿀이네.
서비스 장난이지.
갈게.
그래요, 조심히 가.
어.
잘 가, 전화해.
잘 가.
야, 다음에 또 봐.
그래 그래, 또 와, 또 와. 서울 또 와.
어.
빠이빠이. 잘 가렴. 이 타스만 첫 차에 딱 어울리는 손님이 아니었나. 예전에 고마웠던 친구. 아, 또 태워만한 사람 없나? 아, 뭔가 좀 장거리 좀 멀리 가고 싶은데 제가 진짜 아는 친구가 많이 없어가지고. 아, 또 태울만한 사람 없나? 아휴, 나가기가 싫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좋다. 친한 유튜버 중에 한 명이 오늘 한국에 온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픽업을 한번 인천공항까지 장거리 주행. 사실 차를 사도 차를 뭐 이렇게 타러 다닐 일이 많이 없어요. 이게 나갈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근데 마침 딱 그 친구가 한국에 온다 그래가지고 딱 좋다. 오히려 좋아. 멜라토닌 now. 멜라토닌. 자, 이렇게 1시간 20분 달려가지고 연비 9.3 나오네. 9.3. 근데 아까 정체 구간이 거의 한 20, 30분 있었어가지고 10 나오겠다. 10. 네, 고속도로 10. 왔니? 야, 커피 뭐야?
아니 뭐야? 아 진짜 왔네?
어?
아니 나 올 줄 몰랐어.
어? 커피 뭐야? Thank you, thank you.
아니 이거 마시라고.
아니, 오히려 좋아.
아니 뭐예요?
아니, 내가 운전을 하고 싶었는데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야, 운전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두 번째 손님이거든. 첫 번째 손님이 내 친구였고.
아, 그 노마드션의 택시 드라이버에 약간 이런 거야? 뭐야?
아, 그치, 그치.
택시 컨텐츠인가요?
<laughs> 그런 컨셉이지.
아니 차가 있어?
차 샀다니까. 또 이게 또 차가 또 엄청 커요. 또 이렇게.
이거 오빠 운전 잘 못하잖아.
아, 뭔 소리야.
어,
짜잔.
왜 이렇게 커?
어?
아니 너무 큰데?
짱이지? 존나 멋있지? 멋있지 않냐?
아니 이거 앞에 이거 왜 이러는데?
이거? 아, 그 주차 딱지 붙어갖고.
벌써?
<laughs>
<laughs> 뭐 벌써?
아니, 그 사연이 좀 있어요, 저게.
어디서? 타이어 엄청 크네.
멋있지, 멋있지?
아니 근데 이거 예쁘다.
멋있지? 이거 자랑하려고 댓글 갖고 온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맞네.
<laughs> 어?
지금 나는 왜 도대체 온다는 건지 했는데
어? 야, 주차하느라 이거 묻었다. 잠깐만. 이게 누가 뭐 이렇게 만졌나 본데 살짝.
아니 죄송한데 <laughs> 아니 새 차인 거 기분 안에 뜯긴 했지.
어.
이거는 좀 뜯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laughs> 이거는 아니 이건 좀 뜯으셔야 되는 거.
안 돼. 안 돼, 안 돼. 뜯으면 안 돼.
근데 멋있다. 나도 이거 사고 싶어.
멋있지?
어머.
진짜. 자, 기가 막힌 거 보여줄게.
오,
거의 테슬라요.
와, 오.
거의 테슬라요, 테슬라. 봐봐, 앉아봐.
앉아보겠습니다. 죄송한데, 이거 너무 높다. 이거 어떻게 타야 돼?
<laughs> 아, 내가 이 자랑하려고 갖고 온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안 뗀 거 실화야?
어?
<laughs> 이 이거 언제 떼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떼면 안 돼, 떼면 안 돼. 이거 한 달은 있어야 돼.
너 어때? 아니 차가 색깔도 그렇고 예쁘네.
진짜 이쁘지? 근데 이게 2.5 터보 엔진에다가 휘발유 가솔린이라 가지고 보면은 굉장히 정숙하잖아 또.
죄송한데 이거 광고 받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왜 이런 거야 이거?
아, 그거는, 아, 근데 진짜 그거는 내 실수인데, 초등학교 이후로 아파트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 한 번도.
왜 이거 <laughs> 응.
아파트에 놀러 갔는데 방문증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문 열어주시길래 그냥 들어갔는데 나와보니까 되게 붙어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 실수지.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 첫 차니까 이제 깨달았지.
그치. 액땜했다 생각해야지 뭐.
그러니까 저거 떼느라 겁나 힘들어. 알지?
아니 이거 근데 안 떼졌어.
알아?
이거 다이소 가서 그거 스티커 제거기라도 사야겠다.
있지. 다이소 스티커 제거기 이미 여기 <laughs> 이걸로 겁나 문질렀어.
아, 샀어? <laughs> 아니 내가 이따 해줄게 이거. 아, 이걸로 했는데 이래? 아니 아니야 오빠 제대로 안 한 거야.
안 돼. 잘 안 돼.
근데 우리나라 차 좋아 진짜.
이렇게 좋은 차 처음 타보잖아. 넘사벽이긴 하더라.
아니 나 근데 진짜 올 줄 몰랐어.
아, 빨리 운전은 하고 싶어. 빨리 나가고 싶어. 어딘가 가고 싶은데.
아니 누가 심심하다고 인천공항까지 와.
아니, 나가고 싶은데 갈 데가 없어. 나 혼자 어딜 가.
스봉이한테 가야지.
약 1km 제2여객터미널.
그래서 뭐 하나 먹고 갈까?
좋다. 이래서 차에서 먹자는 거구만.
아, 내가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잘 먹겠습니다.
딱 좋다. 먹고 가자고잉.
쫀득쫀득해.
맛있다. 차가 이래서 좋네.
인정.
그지?
응. 아 진짜 캠핑하면 재밌겠다 여기서.
아, 맞다. 이제 세계여행 하면서 이렇게 뭐, 그치.
아 이걸로 세계 여행하는 거야?
세계여행 하면서 뭐 밥 먹을 때 그냥 일단 깔아놓고 먹고, 완전 이제 집이지, 여기가.
응.
내 집.
솔직히 말해도 돼?
네.
오빠 옥탑방보다 여기가 좋은 것 같아.
<laughs> 인정.
응.
이게 frame body인데 일반 차랑 달라. 거의 탱크야, 탱크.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세계 준비용 픽업 트럭 출고기가 끝났습니다. 아, 사실 중국에서 유학할 때만 하더라도 진짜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라서 진짜 감사하고, 당분간은 이제 트럭 튜닝도 하면서 이제 머릿속에 막 재밌는 여행들이 좀 있거든요. 이제 이것도 하면서 국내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고 이제 중간중간 다른 나라들도 여행했다가 뭐 다시 들어왔다가 준비가 끝나고 이제 세계 여행을 시작을 할 것 같아요. 픽업 트럭으로 세계 여행하는 꿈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천천히 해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